I sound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I sound really fine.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Hey, hey, yeah, yeah. I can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yeah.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I say I'm really fine. 다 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 Still really fine.
어, 권영국이가
가고 뭐 저, 저분 가고 다 나왔대?
조국
다 나왔어요.
안 풀어, 안 풀어, 안 풀어주면 시끄러서 뭐 캐리야.
그러니까 이제 아니 영국이가 뭐라 그래요?
예? 물어 뜯는 게 계속.
반대한다 이 말이잖아. 예? 그러면 이따 제가 씻고 니 잘했다 그래서
뭔지 몰라요.
제가
나가는 게 나가는데 뭔지
아니 그렇게 그, 그 예를 들어 이십만 원 쓸 때까지는 문자 안 와.
빨간 거는 쓴 거고 권영국 나왔죠?
어?
권영국,
뭐라 보인다.
권영국, 권영국.
보인, 보인다.
뭐라?
아니 잠깐 권영국 나오잖아. 권영국.
영영국 십만 원. 뭐 정당 대표가 뭐 십만 원 가지고 에이, 백만 원 해야지.
아, 십만 원 십만 원 붙이면 아, 그 사람도 그, 그 사람 실수했다.
아씨, 내가 내가 십만 원 많아 그랬어.
십만 원. 그래도
십만 원?
그래, 동기인데 한 세네 살 많아.
예, 예.
많이 많아요, 맞아.
요즘 박약사.
팔십 넘었을 박국장, 박국장.
팔십,
네?
내, 내, 네 시가 다섯인가 뭐, 내, 내 때? 내.
나, 나하고 뭐 십오 년 차니까 팔십 더.
그러면 아, 팔십네.
어, 처방을 받았으니까 알아서만 되는데 그때 가서 조금 상태가 괜찮았어. 그래서 돌아온 거예요. 돌아와가지고 죽은 거예요.
어. 아까 그 뚜껑 있잖아요, 뚜껑. 예?
어, 그런데.
그랬을 때
뭘 듣고?
아, 로라 뚜껑.
로, 롤라.
알기,
라인기.
왜, 왜, 왜?
아니, 끓여놓고 왜 이야기 안 했다 하고 그랬잖아.
제가 농담 한번 할게요. 아니, 예전에 현직에 계실 때 만약에 저한테 질문했으면 이랬을 거예요.
물론 보고를 했는데.
박 선생, 범죄한 사실 있어?
뭐라?
뭐 팔십 년이 팔 년 바닥에 오 년 경력에 뭐 평이 뭐 몇 제곱미터인가도 모르는데 그걸 하락하더라고. 오케이, 지금 대석방에서 하는 거를. 이열, 이야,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와서 독박으로 가면 회장 이장이야.
휘저, 휘저서 놓고는
어. 이런 개.
아, 그래. 밖에다가 나가지 마라, 그마.
빌시하는 것을 다 했어요.
아니, 그, 아니, 그래, 그래서
적으로 보기에는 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나한테 졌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난 그걸 속으로 아, 이제 그 뭐 이제 자꾸 돈벌을 들먹이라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졌습니다. 지는 거예요.
싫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홉 시 반이야.
아니, 아홉 시 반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오후에 가요.
그래서
아니, 아니.
치과.
서로, 서로 이거래, 서로.
아.
서로, 서로 이거라, 그러기. 서로.
아, 그래.
<laughs>
나는 그런 거 없어요. 나는 그냥.
가자, 가자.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잘 먹었어요.
아유. 아유, 이렇게 사는 게 재밌네.
삶이라는 거 이런 거라. <laughs> 삶이 이런 거라.
맨날 뭐 소고기 국밥에다가 막
홍영석 씨, 범죄는 사실
아, 이만하면 재밌게 사는 거 아니야?
진짜 개무, 개무례하지. 진짜 내가
아니, 해장이라 하는 게 그래요?
아니, 아니, 회장도
잠깐만.
그게 아니라 대장이 아니라 아무도
아닌 게
아, 해장도 아닌 게 그래요?
아니지.
와서 막 그.
조금은 서툴렀던 그래서 더 생각나나 봐. 자꾸 뒤척이게 돼. 준비하지 못한 이별이라 그랬었나 봐. 수요일 밤이.